영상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이야. 도로 정중앙에 병렬로 자전거 동호회가 팩주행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과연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도대체 이건 무슨 일인가? 라는 상상을 하시게 되겠죠. 자, 과연 이 영상은 어디이며 과연 왜 저렇게 타는 것일까? 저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인가를 여러분들 오늘 당사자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내주신 분이 지금 디스코드에 들어오셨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자카르타에 살고 있고요. 나이는 드론라이더하고 동갑입니다.
친구의 반갑다. 아, 이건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자카르타가 어디에 있는 건지 먼저 좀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인도네시아 수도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우스 자타리, 자카르타라고 남부 자카르타에 있습니다.
그 자카르타의 그 인구수가 얼마나 있는 거죠?
제가 알기로 인도네시아가 세계 사 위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면적이 아마 한반도 거기 열여섯 배인가? 되게 큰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제가 회계사 할 때 맨날 잠만 자가지고 자전거를 몇 년 타셨어요?
한지 한 이 년 반 정도 됐고요. 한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게 이제 저의 구독자분이신데 외국에서 자전거를 타고 있다, 이 영상을 보내줄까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받아서 봤습니다.
네, 맞아요.
그 일단은 이게 한국은 아닙니다, 여러분.
네.
이거는 한국에서 이렇게 타면 이거 백 퍼센트 유스감이죠, 유스감. 어, 그 지금 여기서 몇 년 타신 거예요?
아, 여기에 온 지는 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고요. 여기 올 때 이제 아예 이쪽에 취업을 해서 온 거라서 아예 자전거를 한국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냥.
어. 한국에서 자전거를 타시다가 이제 자카르타로 가신 거네요.
네.
그럼 한국의 문화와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에서 자전거 타는 문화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겠네요.
네.
저희가 일단 영상을 좀 보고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첫 번째 영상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출발. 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자카르타 자전거 세상. 여기 일반 도로예요?
네.
어, 지금 대회인 건 아니죠?
아, 절대 아닙니다.
어, 대회가 아니다. 그냥, 그냥 일반 차들이 다니고 있는 그 도로인 거예요, 일상생활.
네, 거기서 그냥 같이 타고 있는 건데, 이때 같은 경우는 일요일은 자카르타는 수디르만이라고 해서 요 도로가 수디르만인데요. 이때는 카프리데이라고 해서 차량을 통제를 시키고 사람들이 달리기를 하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이렇게 운영을 해요, 이날은요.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는 거예요?
네, 일요일마다요.
어, 일주일. 우와. 그럼 차량을 아예 못 오게 통제를 한다는 거예요?
어, 차량을 통제하는데요. 차량이 또 옆쪽으로 가기도 해요.
어, 거기도 우리나라처럼 꼭 말 안 듣는 있는 것처럼 말 안 듣는 놈이 있네요.
네, 꼭 있어요.
그럼 여기는 평소 때에는 교통량이 굉장히 많은 곳인가요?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기 서울이나 이런 데 교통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 극심해요.
아, 그런데도 이렇게 통제를 해가지고 런닝하는 사람이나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는 거예요.
예, 맞아요.
어, 그럼 지금 여기 통제가 됐는데 오토바이랑 저 차들이 가도 되는 시간대가 된 거겠네요, 지금은?
아, 통제를 하는 구간이요. 예, 지금 통제가 됐는데, 뭐, 사람들 뭐 자전거 타고 오토바이 타고 뭐 차도 있고, 근데 지금 이 영상에서 나는 이때는요, 이때는 일요일이 아니라서 아마 이때는 통제가, 통제 구간이 벗어났을 거예요, 이때는요.
아, 통제군을 벗어났다.
일정 구간까지만 통제를 하고, 그 구간 다음서부터 또 괜찮고요.
어, 그럼 지금 이렇게 굉장히 위험해 보이게 자전거를 타고 차와 오토바이 사이에 이렇게 중앙으로 막 달리잖아요.
네,
그럼 이제 저희 나라에서 보면은 이게 딸배들이 간다 이렇게 말을 할 그런 모습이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보이는데 이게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모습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이거는 지금 십일월 삼 일이니까 이때는 일요일이 아니라서 차량 통제가 없는 날이에요. 이거는 그냥 이거는 지금 이제 여기 시간은 일곱 시 오십삼 분으로 뜨는데요. 실제로 여기는 두 시간이 느리기 때문에 이- 지금 실제 현지 시간은 다섯 시 오십삼 분 시간이에요.
아, 새벽 다섯 시요?
네.
아, 그럼 출근 중이신 건가요?
아니요. 운동하는 거예요.
아, 아, 운동을 이렇게 차량과 오토바이가 많은 이 삼 차선 도로를 지금 자전거로 타고 그냥 가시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는 보통 라이딩 문화 자체가 새벽 다섯 시에 시작을 해요.
아, 차량이 좀 적을 때.
여덟 시 정도 되면 끝나요, 라이딩이요. 왜냐하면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바이나 차가, 오토바이가 워낙 많아가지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도로교통이 막힌다 하면 일 킬로미터 가는데 막 두 시간도 걸려요.
일 킬로미터 가는데요?
네.
그래서 오토바이를 많이 이용들 하신다.
예, 여기는 차 운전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그러면 오토바이와 자전거를 이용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겠네요.
네, 훨씬 많아요.
아, 차보다.
예.
여기 지금 영, 영상에 나오시는 분들도 자전거 동호인이신 거예요?
네, 자전거 동호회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팩주행을요, 모르는 사람들하고 막 다 같이 타요, 그냥.
아, 어.
그래서 내가 타다가 비슷한 속도가 맞는 사람이 있다. 그럼 같이 붙어서 타고, 나중에 보면 뭐 모르는 사람들끼리 막 팩 만들어서 타고 막 그래요, 여기는요.
아, 우리나라 같으면은 모르는 사람들 팩 들어 위험하니까 빠지세요 하거나 속도를 내서 그 팩 그분이 못 들어오게 피하거나 하는데 여기에서는 문화가 그냥 이렇게 다 들어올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준다는 얘기네요?
네. 예, 그냥 붙어서 뭐 같이 타고 <laughs> 어느 순간 보면 사라져 있고 내가 맞는 그냥 택에 들어가서 타고 있고 막 그래요, 여기는요.
오. 어, 제가 저 이거 영상을 보면서 궁금한 게 인도네시아에서도 런닝이 엄청 붐이에요.
네, 여기도 붐이에요. 일요일 같은 때는 여기 사람들 걷고 뛰고 아니면 새벽 다섯 시에 보면 이제 막 그 가쪽에서 뛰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래도 한국보다 그 평일에는 러닝이 좀 좋긴 하지만 일요일에는 엄청 많아요. 일요일 날은 아마 시간이 지금 한 일곱 시, 여덟 시 되면은요, 자전거 못 타요. 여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요.
통제하는 이 도로가 런닝하는 사람으로 가득 찬다는 얘기네요.
네, 러닝, 뭐 자전거 걷는 사람 다 모여요.
그냥 우리가 영상만 봤을 때는 그냥 도로 정중앙에 막 병렬로 팩주행을 하면서 쫙 가니까 한국에 계신 분들은 저게 부럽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가다서다 하는 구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네요.
예, 예.
신호 잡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수- 그나마 중심부라서 자전거를 타는 코스라서 도로가 이 정도가 되는 거고, 좀만 가면 막 차선이 이 차선이라서 막 차들 쭉 밀려 있고 막 갓길로 해서 가해로 해서 막 이렇게 가고 막 그래야 돼요.
아,
그리고 자카르타는 인도가 잘 안 돼 있어요.
아, 예.
왜냐하면 걸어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 오토바이나 자전거나 뭐 이런 이동수단을 쓰니까.
예, 인도가 잘 없어요.
그러면 이거, 이거, 저 이것도 좀 궁금했는데, 이거 초록색 길은 뭐예요?
아, 그게 원래 자독인데요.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놓은 건데 어차피 거기는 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토바이도 있고 뭐 차를 많을 때는 그 차가 그 옆으로도 지나가고 보기 때문에 어차피 탈 수가 없어요. 거기는.
나라에서 단속을 하거나 제재를 하지는 않는 거네요.
그냥 만들어만 놓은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그 자전거 길이 엄청 잘 돼 있잖아요. 특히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돼 있죠.
지금 이제 얘기를 대충 들어보면 지금 영상만 봤을 땐 타기 좋은 것처럼 느껴지나 굉장히 위험하고 정체도 많을 뿐더러 이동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
네,
그래서 새벽에 탄다. 근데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은 국내 자전거 문화가 잘못됐고 불편하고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일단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네. 공도 같은 경우는 한국이 솔직히 조금 더 위험한 건 맞아요. 왜냐하면 자동차들이 보면 자전거만 보면 뭐 위협 운전한다든지 껴주지 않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공도 주행에 있어서는 솔직히 자전거가 들어가려고 하면 차들 뒤에서 다 속도를 늦춰줘요.
<laughs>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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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들어오게끔요.
아, 진짜요? 영상 보는 것처럼 이렇게 돌아가면 한국 같았으면 벌써 운전자들 내리고 욕하고 난리 났을 텐데 여기서는 운전자들이 어, 어떻게 반응을 해요, 여기서는?
난리 나죠. 여기서는 솔직히 자전거를 보고서 막 비키라고 빵빵대고 이런 크락션 소리를 거의 못 들어요.
와.
여기서는 가끔씩 빵 하는 게 왜냐면 내가 나 뒤에 가고 있어라고 조심해라는 뜻의 빵이지 여기서는 막 한국처럼 비켜 빵빵빵 막 이런 게 여긴 전혀 없어요.
그런 문화는 되게 부럽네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는 인건비가 워낙 싸가지고요.
예.
어떤 동호회에서 이제 단체 팩라이딩 할 때는 보디가드 오토바이를 뒤에다 붙여요.
이게 다 모르는 사람이란 거 아니에요, 이게? 다 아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고 다 섞여 있어요, 그냥.
어, 어, 이게 뭐 한 팩이 아닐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타실 때 인건비가 싸니까 돈을 줘서 옆에서 안전하게 좀 탈 수 있도록 이 오토바이 보디가드를 채용을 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오토바이들이 보면 이제 사진도 찍어주기도 하고 이제 뭐 뒤에서 차를 이렇게 보디가드 역할을 해주는 오토바이 동호회에서 그렇게 붙여서 타기도 하고 그래요, 보면은요.
그렇게 타다 보면 또 모르는 사람이 급하게 흡수돼서 같이 타기도 하기도 하겠, 하겠네요.
네.
경찰이나 이런 국가 차원에서 제재를 하거나 뭐 그러진 않는다.
네, 경찰이 있어도 그냥 그러고 타고도 경찰이 아무 말 하지 않아요.
팩주행하는 영상이 나오는데 이 영상은 직접 지금 이제 같이 타시는 분들하고 팩주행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저는 솔직히 동호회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 시간에 나가면 워낙 이렇게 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따라 붙어서 타는 거예요, 그냥.
아, 이게 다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도 이 사람들 몰라요.
아, 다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야, 아, 그러면 요 영상을 보면은 이 모르시는 분들끼리도 어떤 문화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확 퍼지진 않고 모르는 사람들이라도 한 도로만 딱 차지해가지고 병렬로 일정한 속도로 일정한 간격으로 꼭 우리가 동호회에서 자전거를 같이 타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딱 질서 있게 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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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또 누구는 사라지고 또 중간에 달리고 있다가 핵 지나가면 중간에 누가 또 끼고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요.
이 같이 타시는 분들이 엄청 고가의 자전거 많이 타나요? 우리 한국처럼?
어, 아니요. 오히려 한국보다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여기 와가지고 처음 보는 브랜드를 많이 봐가지고 실제로 제가 여기서 에스오는 거의 못 봤어요, 저는요.
아, 타막을요?
네. 오히려 고가 자전거는 제가 한국에서 더 많이 봤어요. 한국 자도에 있을 때요.
우리나라보다는 그렇게 뭐 막말로 이렇게 돈질을 하진 않는다.
예, 자전거는 제가 처음 보는 브랜드를 워낙 많이 봐가지고 여기서는.
그래서 저게 뭔 자전거인가 하는 자전거도 되게 많아요.
아, 이게 또 보니까 이제 이게 스쿨이 많으니까 빗물 그런 것도 달고 많이 타시네.
예, 여기는 비가 한 번 오면요, 도로가 침수돼요.
어, 그러면 자전거 타다가 비가 오면은 무조건 피신해야 되겠네요?
어, 자전거 타다 비 오면요, 커피숍 가서 한 커피 한 잔 하고 있으면 그쳐요. <laughs> 다시 맑아져요.
아, 이렇게 확 왔다가 싹 가니까.
네. 싹 금방, 마- 금방 없어져요.
분들은 이제 수신호는 안 하는데 이제 그- 그런 문화는 좀 다른가요?
네.
우리나라랑?
예, 여- 예, 여긴 수신호 없어요. 그냥 알아서 눈치껏 타요.
아, 그냥 각자 도생.
뭐, 오른쪽 차선 껴, 낄 거다 그러면 오른손 뭐 들어서 반짝반짝 <laughs> 이렇게 잼잼하듯이 뭐 그런 거 그냥 어쩌다가 뭐 한 번 하고 뭐 그거 말고는 없어요, 여기는요.
자카르타에서 자전거를 타시잖아요.
어,
자카르타보다 우리나라는 이게 더 좋다.
일단 국내는요, uphill을 갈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uphill이 일단 좀 적어요.
오!
그래서 실, 네, 왜냐하면 지금 보통 자카르타 수도 쪽에서는 수디르만을 타는데요. 여기가 삼십 킬로미터를 이제 요 구간을 뺑뺑이 도는 건데요. 여기를 뺑뺑이 돌면은 획고가 팔십육 미터밖에 안 돼요. 삼십 킬로미터 탔을 때요.
다시 <laughs> 그냥 평지네. 그냥 쭉 낙타등도 아니고 그냥 평지네요, 평지.
예, 그냥 거의 평지예요.
어, 제가 좋아하는 그런 코스군요.
여기는 좀 uphill 좀 한다 그러면 뭐 백오십 미터 올라가는 정도?
음. 아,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뭐 하악산 천백 고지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여기는 uphill이 없어요. 그냥 고가도로 없는 게 uphill이에요.
아니 근데 여기 타시는 분들 몸을 보면은 다 이게 엄청 에어로 하시거든요.
근데 매일 타세요.
아, 매일 타요.
여기는 다섯 시가 되면은요, 어, 온갖 자전거들이 다 모여요, 사람들이. 그리고 물밀듯이 딱 타고 딱 사라져요.
문화가 차량과 운동을 하기 위한 사람들끼리의 저, 이 뭐 약속은 안 했지만 정해진 루틴 같은 거네요.
네, 거의 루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양새 자체가 지금 화면상에서 보겠지만은 이게 차가 적은 거예요, 지금요.
그러면 이제 낮이나 내가 자전거 타고 싶을 때 타는 건 좀 어렵겠네요.
할 수는 있는데요. 어차피 달리지를 못해요. 차들이 많아가지고, 어, 지난주 일요일 날 한 팔십 킬로미터를 타고 왔는데요. 달리지 못하니까 평균 와트가 구십구 와트밖에 안 나와요.
아, 평파가 구십구 나오셨어요?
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는 한강처럼 어디 가자 해서 쭉 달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좀 있으면 가다 서고 또 가다 서고 막 차 앞에 또 밀려 있어서 내가 차 왼쪽으로 해서 또 지나가고 천천히 지나가고.
거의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팔 단까지 가자 하면 자도 타면 쭉 계속 달릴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러질 못해요, 여기는요.
그쵸, 그쵸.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뺑뺑이 코스를 많이 타네요. 운동하, 운동하려고.
예. 그래서 어떻게 뭐 달릴 수 있는 공간이 많지는 않아서 그래서 오히려 장거리 타겠다 그러면은 훨씬 서울이나 한강이 훨씬 좋아요.
투어번 가듯이 수도권을 좀 벗어나면은 땅덩이가 넓으니까 자전거를 타고 가볼 수 있는 곳이 엄청 많지 않나요?
근데 일단은요, 길도 많이 막히고요.
예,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가려고 하더라도 도로 사정이 여긴 또 좋지가 않아요.
아,
보통 길이 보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아스팔트지만 딴 데는 또 시멘 바닥이에요.
네. 아, 도로가요?
저기 자카르타 보면 이제 여기서 보통 이제 좀 해안가 쪽 한번 가보자면 피아이케이라는 데를 가는데 거긴 또 도로가 보도블록 깔려 있어요.
<laughs> 그래프는 돼야 가겠네요?
자전거를 타면은 울퉁불퉁거려서 막 계속 그러면서 가요, 거긴 또.
음,
한국 자도가 정말 잘 돼 있긴 해요. 장거리 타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백 킬로미터를 타자 그러면은 뭐 그래도 한국에선 그래도 세 시간 정도 뭐 좀 넘으면 가- 갔다 오겠지만은 여기서는 백 킬로미터 하면은 시간 그거보다 더 걸릴 거예요, 여기는요.
음. 그쵸. 예, 예. 그냥 영상으로만 보면은 자전거 타기 굉장히 좋아 보이나 실제적으로 자전거 타는 건 한국이 훨씬 좋다는 말씀이시네.
네. 탈 수 있는 곳이 한정적이에요. 시간도 한정적이고.
음. 그러면 자전거 타시면서 자카르타가 좋은 건 뭐예요?
어, 일단은 season off가 없고요.
아, 그렇네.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일단 공도주행이 좀 덜 위험하고요.
이게 이제 운전자들 그런 위협 이런 것 때문에요.
예, 공도주행에서는 일단 위협이 없어요. 그다음에 일단 음식값이 싸요.
인건비와 음식값이 싸다. 아, 그럼 자전거 가격도 혹시나 한국보다 여기가 더 쌀까요? 같은 브랜드라면.
아니, 아니요. 비슷해, 비슷해요.
아, 그럼 비슷해요.
차이 없어요. 예.
아, 차이 거의 없다.
여기가 콜라가 오백 밀리리터 같은 경우가 거의 한 사백 원 하거든요.
사백 원요?
그래서 한 사백 원 하는데 그 대신 자전거나 또 이런 것들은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요.
자, 여기서 그러면 내가 자카르타에서 자전거 탈 수 있다, 한국에서 자전거 탈 수 있다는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만약에 season off가 없다 그러면 저는 한국이요.
정말 이 해외에서 타는 이 모습들과 장단점에 대한 얘기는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거든요. 어, 그냥 영상만 봤을 때는 와, 나 이 나라 가서 자전거 타고 싶다. 나는 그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이게 너무 도로가 깨끗해 보이고 영상에서는 팩주행을 하는데 운전자들이 이렇게 위협하는 것 같지도 않고, 어, 어필을 싫어하니까 평지만 있으니까 너무 좋아 보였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까보면 실제적으로 자전거 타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국이 조건이 훨씬 좋네요.
네. 훨씬 공도 빼고는 훨씬 잘 돼 있어요.
그 이런 영상으로 인해서 한국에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불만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한국에서의 그 자도와 자전거 타기 위한 여건이 엄청 잘 돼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음악 깔아드릴 테니까 한국 자전거 타시는 분들에게 영상 편지.
어, 제가 한국에서 이제 싸들 몇 번이나 이제 지나가면서 인사만 가끔씩 드리고서 한 번도 참석을 못했는데요. 한국에서 자전거 타신 모든 분들 모두 안전하게 타시고 또 season off 이제 거의 시작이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도 한 삼 개월이니까 로라로 또 열심히 몸 만드셔서 내년 시즌 또 건강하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에서 이제 자카르타에서 타시는 운전자분들이 자전거에 대해서 위협을 하거나 하지 않는다는 게 저는 좀 가슴속에 와 닿습니다. 저희 나라에서 뭐 자전거 타기 조건은 굉장히 좋으나 우리나라에서의 자전거 인식이 안 좋아서 굉장히 많은 몰매를 맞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이런 영상으로 인해서 그런 몰매를 맞는 경우들이 좀 줄면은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해외에서 자전거를 타는데 난 이런 걸 소개하고 싶고 한국과의 문화가 어떻게 다른지를 어, 말씀해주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은 아래쪽 이메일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오늘 같은 기회를 또 만들어서 우리나라 외에 해외에서의 자전거 문화는 어떤지에 대한 컨텐츠도 계속 꾸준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